저희가 사실 트로피는 저희가 많은 분들도 얘기해 주고 계신데 아, 뭐 간단합니다.
재밌겠다리.
에프씨모바일의 인플루언서 팔 인이 펼치는 에프씨모바일 월드컵이고요. 네. 에프씨모바일 유저들의 팀을 저희 팔 인의 인플루언서가 대신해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가대표도 있고 전 국가대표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인플루언서 분들도 계시고.
네. 네.
와, 저 정말 놀랐어요.
와, 엄청 많다.
사실 저희가 급박하게 진행하다 보니까
왜 이렇게 많아? 야, 카타르 뭐야? <laughs> 야, 이 삼 라인 큰일 났는데?
그 부분은 미리 사과드리고 이럴 때 저희에게는 다음 저희가 다음 다 할 수 있게 어, 이 월드컵 다시 네, 룰 이렇습니다.
아니, 슬로베니아 <laughs> 뭐야? 스코틀랜드랑.
일반 모드, 연장 모드, 그리고 연장전 승부차기 키고 진행을 하고요.
네.
두 개 조고요. 네 명씩 두 개 조고요. double elimination 방식을 통해서 조별 상위 두 명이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야, 야, 미터 형은 왜 이 티어 팀이냐?
저희가 실력에 따라서 정해봤어요.
야, 이거 지금 자기가 우승하고 싶어서 저런 거 아니야?
어, 일단 안정원,
아, 이거 너무하잖아. 아니야, 이게 맞아? 야, 미터 형이 왜 이 티어야?
이런 팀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아니, 야, 미터 형은 일부러 안 돌리는 거지.
들어가고 아무래도 이 프로게이머기 때문에 소다 이원상 프로게이머란 말이에요.
저거 이 티어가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자기 우승하려고 짰잖아, 이거 이 정도면.
실력이 가장 뛰어난 한국에서 가장 뛰어난 두 명이란 말이에요.
<laughs> 야, 이거 너무하네.
그래서
야, 삼 티어, 야, 나 뭐 골라, 여러분?
랜덤으로 저희는 뭐 십, 저가
저 그럼 뭐 골라야 되냐, 이거? 여러분? 그러니까 선수 구성을 모르는데?
아, 그렇죠.
여러분, 저 혹시 그 단일 중에 삼 티어 중에 각성이 좀 높은 게 뭔가요?
약간 상위 영 점
제가 팀을 모르는데?
근데 이거 사실 저희가 뭐 야, 모바일 이거 너무 좋아요.
저희도 삼 티어를 몰라요. <laughs> 아니, 야, 뭔지 모르겠네?
약간
우크라이나 스쿼드 한 개죠?
<laughs> 지금 머릿속에 세우첸코랑 뭐 얼토츠 도브비크 이런 거 생각하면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 같아요.
아, 구단 같은 글자가 너무 커요.
아, 약간 쓰리백 오바잖아.
야, 각성도 없어.
너무 커요.
<laughs>
아, 세우첸코가 있으면 후보에 있는 거예요?
아니요, 감독에 있대요.
아,
<laughs> 감독 자리에 세우첸코가 함께한다고 하십니다. 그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감독이 세우체코 있대. 존나 웃기네.
아, 그럼 마음가짐.
통하시는 분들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앞에 우크라이나 보셨죠?
아니, 장난쳐요? 이거 뭐야? 아니, 그래도, 아니, 셰우첸코 이런 거 넣어줬어야죠. 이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 저희는 또 원상님은 국가대표 일왕이신데 아마추어 분들하고 게임하는데 대체 일반인들은 이게 인플루언서가 어떻게 보면 실력으로는 일반인이잖아요. 그렇죠. 일반인하고 게임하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이 정도 밸런스 안 맞추면 오히려 저희가 원상님과 소다님을 무시하는 게 아닐까 싶어서 저희가 또 레벨을 맞춘 겁니다.
아, 이게 밸런스를 맞췄다고 생각하시는 게 정말 <laughs> 이게, 이게 밸런스가 안 맞거든요. 이 정도면.
그만큼 원상님이 위대하시다는 거죠. 또 이제 우리 어린아이들이 사랑하는 유저죠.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원상님이 이원상 쓰는 바람에 모든 유저분들이 지금 실명 쓰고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아, 저 이, 제가 실력 쓴 거는 아까 말씀하셨더라고요. 저 누구 욕, 저한테 욕하면 고소해서 돈 좀 먹으려고.
<laughs> 아, 저희 그러면은 plan B인가요, 원상님?
그래도 좀. 네네, plan B였는데 이게, 이게 A 쪽으로 이제 잘 되는 바람에 이게 어쩔 수 없이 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제 욕먹는 플레이를 좀 해가지고 좀 고수 플레이를 좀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에 갑자기 이상한 영상이 올라오면서 좀 플레이 되면은 아 이제 plan B로 가는구나 생각하면 될까요?
아, 맞습니다. 네.
아, 그럼 그때는 저희가 다 조심하고 이제 욕을 하면 안 되겠군요.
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 어떤 의견들이 뭐 팀 선택이 반영되면 안 되겠지만 많은 분들이 일본 원하시긴 하네요.
네. 아, 제가 그래서 봤는데 그 일본 개주분이 계시더라고요. 일본은 센터백이 없다는데 이거 맞나요?
아, 저희는 저도 몰라요. 저희
우크라이나도 아까 센터백이 그 한 명은 레프트백이었어요.
아니 근데 일본 픽하면은, 아니 여기 만약에 조에 잠보가 한국 안 가져갔으면 저 일본 안 뽑았었거든요. 저 이거 일본 갔다가 한국 이기는 순간 진짜 박살납니다.
아니, 아, 일본 갔다가 한국 이기잖아요. 플랜 B로 가면 되죠.
네. <laughs>
야, 야, 실명으로 욕해라. 나 plan B로 간다 하면 되죠.
어, 지금 일단 채팅창에서는 루마니아 체코를 많이 추천하네요. 네.
아, 제가 이거 아까 다 봤어요. 사실 이게 검색을 해서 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검색을 해서 봤는데도 별로였는데 그 중에 지금 우크라이나 보니까 그 선수마저도 없을 수 있는 거잖아요. 셰우첸코 같은 거 감독으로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러면 저는 <laughs> 저는 카타르 가겠습니다.
아!
보험을 살짝 들어야 될 것 같아서, 네, 이 정도의 보험 안 들면은 걔 박살날 것 같아가지고요. 네. 제가 사실 그 카타르를 한번 예전에 리뷰를 해본 적이 있는데 혹시 그분인가 싶어서 제가 선택을 하긴 했어요. 아는 분이니까 그래도 조금 지원을 해드리자. 네.
아, 아, 혈연 지연 인맥이요?
아, 카테.
스케줄, 스케줄 연이라서 스연이라고 또 하나 있어가지고.
뭐예요?
아, 참고로 계정을 한번 받으시는 순간부터 업글은 안 되신다는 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아, 업글이 안 돼요? 아, 근데 업글 할 게 없어요. 카타르는 괜찮습니다. 네.
<laughs>
있으면 모르겠는데 없잖아요.
네, 자, 그럼 잠깐 기다려주시고요.
네네.
이야!
어! <laughs> 어! 어!
뭐 하세요?
오,
잠시만요. 저 골키퍼 뭐예요? 잠시만, 저 오버롤 몇이에요?
백사십팔이네요.
저거 그 공 굴려도 먹히잖아요. 저거 저 선수 저 써봤어요.
그러면, 그럼 저희가 기회 드릴게요. 원상님이 들어가서 막으세요.
<laughs> 근데 약간 저랑 닮, 닮은 것 같기도 해요. 골키퍼 저 사람.
어, 닮았어요.
다 약간 그 원상이가 약간 그 사우디, 브라질 이런 또 이쪽이랑 좀 닮았단 말이죠.
구독관상이에요. 네.
저 오른쪽 풀백은 소다형이 있네요.
우리 소다님 오늘 안 보시나요?
네. 아, 오늘 안 보기로 해가지고.
아, 아 그러면 더 놀려도 되죠.
아, 원상님 참고로 공격수 체력이 한 다섯 칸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laughs> 다, 뭐 다섯 칸이요?
네, 저 문타리 저 친구가 아마 그 체력이 아마 다섯 칸일 건데.
저희 그 체력이 열 칸이 풀 맞죠?
원상님이 대신 뛰시면 되죠. 뭘, 뭘, 꼴만 문타리가 뛰면 되지.
<laughs> 아, 답답하면 답답하면 원상이가 뛰던가.
아니,
혹시 교체 선수도 있나요?
그거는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일단 저희가 이렇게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드래프트 결과 나왔습니다.
아, 아 약간 좀 뭔가 이 카타르가 좀 튀네요.
야, 국가 봐라.
<laughs> 예.
이렇게 말하는데 이원상은 진짜 카타르 국적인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정말 카타르 국적 선수가 정말 나온 것처럼 이렇게 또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고,
네.
무슨
네, 위화감이 별로 없어요.
네, 이제 브라질, 네, 우크라이나의 세 개입니다.
<laughs> 무슨 소리야. 카타르 알더블유 엠 삼의 본업이라고?
그렇죠.
야, 잠시만. 윙어 본업 뭐야?
이제
수비형 윙어가 아니고 저 정도면 수비수잖아.
지옥전.
일 번!
<laughs> 누구야?
자, 일 번 선수! 빨간색이에요. 아, 색깔이 좋습니다.
카타르다.
일본입니다. 예,
아,
아,
첫 경기를 담당해주신
네덜란드. 네덜란드는 좀 빡세. 키가 너무 커가지고 카타르 못 이겨.
자, 과연 과연 안사원입니다.
와, 좋아, 좋아. 나이스.
자, 우크라이나의 소다입니다.
와. 야, 제발 나 나오는 거 아니겠지?
전병 갔다 소록바.
그렇죠.
딱지스!
딱지습니다.
<laughs>
야! 이러면 소다는 팀은 안 좋을 수 있어도 어떻게 보면 티어 전투 측면에서는 해볼 만한 상대들과
그렇죠. 근데 이 친구도 top 오백 안에는 드는 친구란 말이에요.
어 그러면 잘하는 거잖아요.
삼 티어 중에선 가장 티어가 높아요. 예, 그래서 절대 쉬운 선수가 아니라는 거.
와,
자, 참보가 되겠습니다.
어? 아, 제발.
참보. 예, 마찬가지로 삼 티어에서 티어가 가장 높은
한국이잖아.
그렇습니다.
한국. 자, 한국을 상대할 나라는 카타르겠죠.
한국이면 그나마 상대하기 나으려나?
예.
근데 성능 한국이잖아.
아, 이원상입니다.
야, 카타르.
한국 대 카타르. 예, 한국이 걸려도 쉽지 않은 매치예요,
야, 한국이 이기면 놀라, 놀란다, 이거.
이거 아시안컵이에요.
둘이. 이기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안사원이 패스로 올라왔다 하더라도 소다도 우크라이나 아,
야, 네덜란드, 프랑스, 우크라이나, 브라질이야? 개빡센데?
와, 여기는 아시안컵 이런 느낌.
홀리 쉣. 긴장이 하나도 안 돼요. 야, 카타르면 긴장이 오히려 더 안 돼요, 여러분.
밑에는 와,
레오대전이죠.
오히려 뭐 좀 더 좋았잖아요?
레오대전 포르투갈과 아르헨티나.
그러면 혹시 몰라. 아, 근데 지면은 아, 에반데 이건데 카타르면 <laughs> 긴장이 될 수가 없어.
사실 이 두 개가 월드컵 만나면은 역대 최고의 매치라고 애들이 많았는데 이것도 한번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긴장이 되겠냐고 이게.
면으로는.